새벽 4시, 경기도 안양시에 사시는 62세 김영숙 권사님은 무릎을 꿇었습니다. 남편의 갑작스러운 사업 실패로 3억 원의 빚이 생긴 지 4개월째였습니다. 하루하루가 고통이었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주님, 정말 제 기도를 들으시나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날도 눈물로 기도하던 중이었습니다. 갑자기 가슴 깊은 곳에서 따뜻한 무언가가 천천히 올라왔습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이 온몸을 감쌌습니다. 아무 말씀도 들리지 않았지만 확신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셨구나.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지요? 기도할 때 느껴지는 그 특별한 순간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기도 중에 이것이 느껴진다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7가지 신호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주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이 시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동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위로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나눌 신호는 설명할 수 없는 평안이 찾아올 때입니다. 빌립보서 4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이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다릅니다. 상황이 해결되지 않았는데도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이해할 수 없지만 확실한 평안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지요? 서울 송파구에 사시는 56세 이정혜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아들의 취업 문제로 1년 넘게 기도하셨습니다. 29살 아들은 17번의 면접에서 모두 떨어졌습니다. 빚만 8천만 원이 쌓여갔습니다. 처음에는 불안과 걱정뿐이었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나요, 주님? 매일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 기도 중이었습니다. 13개월째 되던 그날이었습니다. 갑자기 마음에 평안이 찾아왔습니다. 아들의 미래가 하나님 손에 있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말씀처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하신 그 평안이었습니다.
그 순간 마음이 조용히 멈췄습니다. 상황은 그대로였습니다. 아들은 여전히 백수였습니다. 빚은 그대로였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달랐습니다. 이 집사님은 그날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주님께서 책임지실 것을 믿습니다. 2주 후 아들은 예상치 못한 회사에서 연락을 받았습니다. 면접도 없이 바로 채용 통보가 왔습니다. 연봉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응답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시편 4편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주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여러분의 기도 중에 이런 평안이 찾아온다면 하나님께서 이미 응답하고 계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눌 신호는 말씀이 살아서 다가올 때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기도할 때 어떤 말씀이 강하게 다가오는 경험 있으시죠? 평소에는 그냥 지나쳤던 말씀인데 기도 중에는 달라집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의 상황에 꼭 맞게 들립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사야 55장 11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말씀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부산 해운대에 사시는 59세 박순자 권사님의 이야기입니다. 34살 딸의 결혼 문제로 6개월간 기도하셨습니다. 나이는 점점 많아지고 주변에서는 걱정하는 목소리만 들렸습니다. 어느 날 새벽 기도 중이었습니다. 잠언 3장 5절에서 6절이 마음에 강하게 다가왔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 말씀이 가슴에 박혔습니다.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바로 자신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날부터 마음을 내려놓았습니다. 조급함을 내려놓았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잠언 19장 21절 말씀처럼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3개월 후 예상치 못한 좋은 인연이 찾아왔습니다. 교회 선배 집사님의 소개였습니다. 6개월 후 딸은 결혼했습니다.
박 권사님은 지금도 말씀합니다. 그날 그 말씀이 저를 살렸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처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이 살아서 다가올 때 그것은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세 번째로 나눌 신호는 환경이 아닌 마음이 먼저 변할 때입니다. 에스겔 36장 26절 말씀입니다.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진짜 응답은 상황이 바뀌기 전에 마음이 먼저 바뀝니다. 원망이 감사로, 두려움이 믿음으로 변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대구 수성구에 사시는 64세 최철수 장로님의 이야기입니다. 건강 문제로 2년간 고생하셨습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시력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의사는 실명 가능성을 경고했습니다. 처음에는 원망과 두려움뿐이었습니다. 왜 하필 저입니까? 평생 주님을 섬겼는데 왜 이런 일이? 매일 이런 기도만 했습니다. 가족들도 힘들어했습니다. 교회 봉사도 중단했습니다. 1년 6개월이 지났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6개월째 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정확히는 1년 8개월째 되던 새벽이었습니다. 기도 중에 마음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원망 대신 감사가 나왔습니다. 주님, 이 고난을 통해 주님을 더 깊이 알게 하소서. 눈이 보이지 않아도 주님을 볼 수 있게 하소서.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셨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마음이 변하니 상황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감사 기도가 나왔습니다. 교회 봉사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눈으로도 할 수 있는 일을 찾았습니다. 그때 마음 깊은 곳에서 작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1년 후 새로운 치료법을 만났습니다. 서울대병원에서 새로운 수술법이 개발되었습니다. 시력은 70% 회복되었습니다. 의사들도 놀라워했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환경보다 마음이 먼저 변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된 증거입니다. 네 번째로 나눌 신호는 침묵 속에서 임재를 경험할 때입니다. 시편 46편 10절 말씀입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때로 하나님은 말씀이 아닌 침묵으로 응답하십니다. 그 침묵은 공허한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합니다. 인천 부평구에 사시는 58세 정미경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남편과의 갈등으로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25년 결혼 생활 중 가장 힘든 시기였습니다. 남편의 사업 실패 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서로를 원망했습니다. 대화가 끊겼습니다. 3개월간 눈물로 기도했지만 아무 응답이 없는 것 같았습니다. 주님, 왜 침묵하십니까? 제 기도를 들으시나요? 매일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이었습니다. 4개월째 되던 그날이었습니다. 기도하다가 갑자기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조용히 주님 앞에 앉아 있었습니다. 잠시 눈을 감아 보십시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어 보십시오. 마음 깊은 곳에서 천천히 무엇인가가 풀려가기 시작합니다. 주님의 위로가 조용히 여러분의 마음을 감싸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않았지만 무언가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정 집사님은 그 침묵 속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위로가 서서히 밀려왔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한 순간 마음이 천천히 녹아내렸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2절에 보면 엘리야가 하나님을 만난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하나님은 세미한 소리, 고요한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요란한 소리가 아닙니다. 조용한 음성입니다. 정 집사님은 그날 일기에 이렇게 썼습니다. 주님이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계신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시편 62편 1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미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2주 후 남편과의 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조금씩이지만 마음이 열렸습니다. 6개월 후 관계가 회복되었습니다. 침묵 속에서 임재를 느낀다면 그것이 바로 응답입니다. 다섯 번째로 나눌 신호는 눈물이 은혜로 바뀔 때입니다. 시편 126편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기도의 눈물은 헛되지 않습니다. 그 눈물 하나하나를 하나님은 다 기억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눈물을 보고 계십니다. 경기도 성남시에 사시는 61세 김정숙 권사님의 이야기입니다. 28살 아들이 교통사고로 1년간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의사는 회복이 어렵다고 했습니다. 뇌 손상이 심각했습니다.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나 기도했습니다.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병원과 교회를 오가며 기도했습니다. 3개월이 지났지만 아들은 깨어나지 못했습니다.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가슴이 뜨겁게 타오르는 것 같았습니다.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슬픔이 밀려왔습니다. 6개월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아들은 의식이 없었습니다. 의료진은 포기를 권했습니다. 하지만 김 권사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8개월이 지났지만 아들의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주변에서는 현실을 받아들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9개월째 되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새벽 기도 중이었습니다. 기도하다가 갑자기 눈물이 멈췄습니다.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감사의 눈물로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위로가 서서히 밀려왔습니다. 그때 마음 깊은 곳에서 작은 빛이 켜지는 것 같았습니다. 주님, 이 과정을 통해 주님의 뜻을 배웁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니 두렵지 않습니다. 주님의 계획을 신뢰합니다. 이사야 25장 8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눈물은 여전했지만 그 눈물 속에 소망이 섞이기 시작했습니다. 주님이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계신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조용한 방 안에 주님의 임재가 가득한 것만 같았습니다. 2주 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들이 눈을 떴습니다. 의사들도 놀라워했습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3개월 후 아들은 걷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 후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1년 후 직장에 복귀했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은 약속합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시편 56편 8절 말씀처럼 주께서 나의 유리함을 계수하셨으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나님은 여러분의 눈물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십니다.
아무도 몰라주는 줄 알았는데 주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김 권사님은 지금도 간증합니다. 제 눈물이 헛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들으셨고 응답하셨습니다. 9개월간의 눈물이 모두 은혜였습니다. 눈물이 은혜로 바뀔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증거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와닿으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위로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나눌 신호는 주변 사람들이 변화할 때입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만 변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통해 주변 사람들도 변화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서울 마포구에 사시는 55세 이수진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남편이 교회를 나오지 않았습니다. 15년간 기도했습니다. 58살 남편은 완강했습니다. 처음에는 남편을 변화시켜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주님, 남편을 교회로 인도해 주세요. 남편의 마음을 돌려주세요. 매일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지만 10년이 지나도 남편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교회 이야기만 나오면 화를 냈습니다. 관계가 더 나빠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기도가 바뀌었습니다. 11년째 되던 해였습니다. 주님, 먼저 저를 변화시켜 주세요. 제가 먼저 주님의 사랑을 보여주게 하소서. 조용히 눈을 감고 마음을 주님께 맡겨보았습니다. 이 집사님의 태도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을 억지로 끌고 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사랑으로 섬겼습니다. 남편이 늦게 들어와도 화내지 않았습니다. 따뜻한 밥을 준비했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절에서 2절 말씀처럼 아내 된 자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6개월이 지났습니다. 남편의 표정이 부드러워졌습니다. 당신 요즘 뭔가 달라졌어. 남편이 먼저 말했습니다. 1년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남편이 먼저 교회에 가자고 했습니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이 궁금해. 아내의 변화를 보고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잠언 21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의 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십니다. 2년 후 남편은 세례를 받았습니다. 지금은 남편이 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합니다. 교회 봉사도 적극적으로 합니다. 이 집사님은 말합니다. 제가 변하니 남편도 변했습니다. 15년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변화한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입니다. 일곱 번째로 나눌 신호는 감사가 먼저 나올 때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응답받은 사람의 특징은 감사가 먼저 나온다는 것입니다. 상황이 바뀌기 전에 이미 감사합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시편 50편 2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경기도 고양시에 사시는 60세 박영희 권사님의 이야기입니다. 경제적 어려움으로 4년간 고생했습니다. 빚이 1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남편의 사업 실패 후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집을 팔았습니다. 전세로 옮겼습니다. 하지만 빚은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이자만 매달 200만 원이었습니다. 3년이 지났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채권자들의 독촉이 계속되었습니다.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어느 날 기도 중에 깨달았습니다. 3년 6개월째 되던 새벽이었습니다. 주님, 이미 주신 것들에 먼저 감사합니다. 건강에 감사했습니다. 가족에 감사했습니다. 믿음에 감사했습니다. 교회 공동체에 감사했습니다. 상황은 그대로였지만 마음은 달라졌습니다. 감사하니 평안이 왔습니다. 빌립보서 4장 6절 말씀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6개월 후 예상치 못한 길이 열렸습니다. 교회 성도님께서 일자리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남편도 새로운 일을 시작했습니다. 조금씩 빚을 갚아나갔습니다. 2년 후 빚의 절반을 갚았습니다. 3년 후 모든 빚을 청산했습니다. 4년 만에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박 권사님은 간증합니다. 감사하기 시작하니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감사가 응답의 시작이었습니다.
시편 100편 4절은 이렇게 초대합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가 먼저 나온다면 하나님의 응답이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기도 중에 이것이 느껴진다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7가지 신호를 나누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평안, 살아서 다가오는 말씀, 환경이 아닌 마음의 변화, 침묵 속의 임재, 은혜로 바뀌는 눈물, 주변 사람들의 변화, 먼저 나오는 감사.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의 힘든 분들께 공유해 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깊은 은혜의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 기도 중에 주님의 응답을 경험하게 하소서. 평안과 위로로 그들의 마음을 채워주시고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깨닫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이 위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기도를 하나님은 듣고 계십니다. 응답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샬롬.